같이 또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렇게 회원님하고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름은 공개해도 된다고 하셔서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허미영 회원님께서 저에 대한 유화에 대한 피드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하셨습니다. 네, 회원님은 어떻게 이제 이 유화를 접하게 되셨나요?
아, 저한테는 아마 행운이었을 거예요. 제가 캘리그라피를 하는데 거기서 어떤 한 분이 이 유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평소에 그러니까 제가 그림을 많이 좋아했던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작년까지 일하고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아, 이거 말고 또 한번 유화를 한번 해볼까 접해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분이 유화 그 아트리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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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서 일단 관장님 전화번호를 제가 여쭤봤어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제가 알아내서 바로 그날 바로 전화를 했어요. 하니까 관장님께서 아주 흔쾌히 아주 반가워하시면서 일단은 그러면 오늘이라도 오셔서 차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하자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관장님을 뵙게 된 거죠. 어, 음, 음.
근데 유화를 이렇게 접하시면서 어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그러니까 일단 온 지는 뭐 몇 번 아닌데, 제가 늦게 접했어요. 일단 여기 오시는 그 회원분들보다 늦게 접했는데, 일단 뭐라 그럴까, 제가, 어, 좋은 점은 일단 이 색감을 접하면서 이게 유화의 그 매력이랄까? 그 색감이 너무 좋아요. 그 색감, 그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거를 내 자유자재로 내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음의 평정이랄까? 왜, 그러니까 제가 그 독서를 하는 것 같은 거 있죠. 왜 아무것도, 그러니까 무게, 그러니까 무상념? 그러니까 생각이 굉장히 마음이 되게 편안해진다 그래요. 저걸 접할 때는 아무런 잡념도 들지도 않고, 하여튼 저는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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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회원님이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해주시니까 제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힘이 돼요. <laughs> 네.
이 유화를 같이 접했지만 서로 또 인연이라는 게 인간관계에도 또 많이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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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좋은 인연이 끝까지 이렇게 잘 좋은 인간관계로 또 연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회원님 만나서 저도 반갑고 회원님들이 이렇게 좋아하시는 모습에 힘을 엄청 얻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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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원님 만나고 제가 또 좋은 점을 또 좋은 일이 또 있는 걸 하나 또 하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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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제가 여기 윤슬미술관 미술관으로 이렇게 등록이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저희 또 미술관에 전시를 하겠다는 분들이 또 생기셔서 단체가 생기셔서 제가 많은 힘을 얻고 굉장히 이렇게 좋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좋은 일들이 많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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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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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좋은 에너지로 서로 시너지가 돼서 좋은 일들이 서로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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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 혼자만이 아닌 우리 회원님, 허명 회원님들도 그렇고 다른 회원님들도 좋은 일이 엄청 많아서 늘 이렇게 입이 귀에 걸린다고 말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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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항상 빵긋빵긋 하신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유화를 접하면서 굉장히 많은
음, 음, 음,
장점을 발견하셔서 이 그림에 푹 빠지셔서 스트레스를 덜 받고 좋은 일이 아주 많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아, 네. 되게 좋은 일이 생각다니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간장의 이 좋은 재능 기부에 많은 박수를 보내고 그다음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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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즐거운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어. <laughs>
<laughs>